مرحبا <applause> أي <appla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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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تصفيق>

<laughs> okay. Ah, okay. Wow, wow. dah <coughs> 啊，对啊，对，一起对吗？对，一起，走走啊。OK，啊，过来一起。嗯，过来吧。OK，啊。啊，没得意思。 Kayo, sabon. Kayo, mernat, parforfor. Sepa, sepa, sepa Chicao Se supo, se supo Se supo, se supo 아, 멋지게 살았다. 멋지이 이슬이 6번이고기 좋게 살았습 이슬이 6. 이게이 네, 7입니다. 슬이7번이고요7금잘이이 네, 이슬이 7입니다. 7이7이 제일 보기 좋게 잘랐습니다야 얘는 뭐 예술적으로 예술적으로 지금 났어요. 예술적으로. 여기 있 Yes. 자, 이슬이 10번이고요. 10번, 이거는 이슬이 두죠 예, 이거는 12번. 12번 잘 났습니다. 예, 우리가 배의 등수기간을 보통 다섯 단계로 나누거든요. 유, 호, 황, 왕고라 해서 유수기, 호수기, 황수기, 완수기, 고수기로 나눕니다. 우리가 종자로 쓰려면은 이 뒷부분, 그러니까 완숙기와 고숙기 이쪽 부분에 종자를 채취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종자 채취를 조금 급하게 한다고 빠르게 한다고 조금 빨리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발화 상태가 어, 15번만 조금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 그래도 우리가 이왕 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자포니까인데요자포니까두 품종은, 어 보면 듬성듬성하죠? 원래 여기는 종자를 적게 뿌렸기 때문에 종자가 듬성듬성합니다. 요거는 음, 정말 귀한 종자기 이 때문에 우리가 잘, 잘 관리를 해서 수확까지 한번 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여기 가시가 있네. 이런게 이제 발에 찔리거든요. 제가 지금 맨발인데 지금 발에 지금 가시가 여기 많아요. 변은 초기 물 관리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 상태에서 여기 위에 물을 절대로 주면 안 됩니다. 이 상면 위로. 네, 반드시 여기 육묘 상자 요 밑에까지만 이걸 넘어가면 안 돼요. 넘어가면 안 되고 육묘 상자 요 밑에까지만 물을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다가 약한 3, 4일 지나면 여기가 녹화가 되면서 키가 약한 잎 p 1.5엽 정도 잎이 1개 나오고 1개 반 정도 나왔을 때는 그때 상면에 물을 올려주면 됩니다. 몇달몇 달은 오타세봉 어, 원보, 원보, 원보. 어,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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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안골, 안골 28세봉 세봉도 와, 이거 엄청 크다, 엄청 커. 뭐딱 맞춤이네 딱 맞춤 네. 어? 뭐 네. 어, 새가 먹을까 봐 이렇게 흑색 부직포를 한번 덮어줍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이런 모짜리용 부직포가 뭐 종류별로 아주 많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병 모짜리용 부직포가 없어요 그래서 흑색 차광망을 구해서

예, 지금 완전히 작업을 마쳤고요 야 이러면 뭐 새가 먹을 일이 없겠죠 양이 와도 먹을 일은 없겠습니다 염소도 못 먹고 좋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2주 후에 요거를본논에다가 이왕을 할 예정입니다. 2주가 조금 빠르기는 한데 상황을 지켜보면서, 어키 크는 것 특히 키 크는 걸좀 지켜보면서 약 12cm 이상만 되면 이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자라야 된다. 좀더 앙코르 좋다. 세봉 하면. 좋네요 물 주기도 좋네요 마지막 물한통 주고 가겠습니다 잘 크거라 잘 크거라 마마도 잘 오케이 저와 세봉 봐 세봉 세봉 트레비 이네벨레 네메지 칠레 부바카르 옆에 있는 강입니다. 여기에 세네갈 강 지류가 이렇게 좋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야, 여긴 진짜 명당인데요? 와, 좋습니다. 여기 수초도 나 있고, 고기가 많을 것 같은데? 와, 여기 불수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풀이 있는 걸로 봐서 고기 은신처로 보이고요. 여기 저쪽에도 물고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고기 잡으러 한번 와야 되겠다. 좋다. 첫 번째 빌라지. 궁금해. 저 셀리, 셀리, 셀리 아쿠레. 셀리, 셀리. 아, 셀리. 이봐, 내일 오자. 내일 오 아쿠레. 아, 내일 오자. 에 셈아오. 아, 셈아오. 셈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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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분이. 세프트 빌라즈입니다. 예 칠레 부바카르 마을의 제일 높으신 어르신입니다. 너무 <laughs> <자, 노무> 예타다. 너무 <laughs> <노무> 예타다. <웃음> <노무> <웃음> 로, 아, 마마도. 마 마마두바. 마 마마두바. 어, 예, 어, 여기가 성시가 이제 마마두바 바시거든요. 어, 바시는 전부 이제 뿔라족입니다. 뿔라족. 어, 여기 포도로는 전부 전부 뿔라족입니다. 뿔라족. 모아고스 3반. 쌈바안. 예. 쿨라, 쿨라. a 3 ban hon je da or kodda hon kota eh eh a ah unborobiran borobiran eh